이곳은 힐튼 아카디아 푸켓 리조트의 비치클럽입니다. 비치클럽 이름은 OBC입니다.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바닷가 근처에 있는 멋진 수영장이 있고요. 우측에는 환상적인 view와 환경을 갖고 있는 비치클럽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는데요. 태국 요리, 양식, 피자, 햄버거, 샌드위치, 기타 다양한 튀김 요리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seafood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은 상당히 큰 수영장이 있어서 수영을 하면서 왼쪽에서 이렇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kids pool입니다. Kids pool이고요. 자, 여기는 seafood gala 해가지고요. 토요일마다 이와 같은 뷔페가 있습니다. 자, 어린아이들은 425밧이고요. 성인은 850밧인데 플러스 플러스니까 쉽게 생각하면 아이들은 500밧, 어른은 1000밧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코올 드링크까지 포함하면 1500밧 플러스 플러스니까 1800밧입니다. 자, 힐튼 아너, 힐튼 멤버들은 25%까지 디스카운트 해줍니다. 사실상 세금 빼준다는 거겠죠. 자, 여기가 OBC 오션 비치 클럽인데요. 레스토랑 and 바고요. 그래서 가격이 괜찮습니다. Grilled salmon 해가지고 450밧 플러스.